오늘 꼭 챔피언. 진짜 제가 엄청 응원하겠습니다. 꼭 응원할게요.
원래 자주
하겠는데.
그냥 밥 먹을 시간에 대해서.
<laughs> 의미 있는 글러브예요?
네, 제가 시합 때 늘 준비하던 글러브여가지고.
수련을 많이 한 티가 나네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사진 한 장만 찍어주세요.
수련의 흔적이 남아있.
어, 그래갖고 얘 여쭤봤어요. 그래서. 들고 있어봐. 스타의 삶이 어때?
스타일이요. 제가 제가 경기 보러 오신 분들 많으니까 그런 건지.
한 삼십 장 찍어준 것 같은데?
저 말고 다른 선수는 다 똑같아요. 제가 뭐 잘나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래도 팬들의 마음에 이겨서 보답해야지.
아, 그럼요. 벌써 기가 빨리는 것 같긴 한데.
<laughs> 안 돼, 안 돼. 빨리 안 돼.
아,
어. 뭐? 티켓? 다 가져왔지. 너, 어? 그, 오, 거기 안에 흰 티 다 있지? 화이트 쇼츠랑.
어떻게 연락할 것 같아?
와.
열네면 뭐 괜찮. 열네 때는 괜찮지.
백. 나이스.
아, 진짜 빡빡해.
아, 코리아 타이스.
아.
아, 미친.
아.
미쳤다.
엄청나다. 타이스야, 타이스.
와.
카프가 진짜
씨발.
야, 멋있다.
와.
이러면서 하체를
와, 내가 진짜 접으라 했던 앤데. 존나 잘해. 존나 잘해. 얘랑 몽기범이랑 접으라 했는데.
챔피언.
둘 다 존나 잘해.
와,
와, 진짜.
형님, 형님 몸치들 약간.
어, 아 근데 이거 기술을 열 번을 가르쳐도 안 돼.
와,
근데 카프 셋업에 확실히 이게 라이트 훅이 똑같으니까 이제 금영이가 이제 다리 신경 쓰는 거지.
와.
와. 야, 근데 너무 후속타까지 너무 잘했다.
우와.
후속타도 저런 건 와 진짜 적중률이 진짜 너무 좋다. 진짜.
오버핸드 거는 게 진짜 기가 막히다.
너무 잘했네.
타이스, 타이스.
딱 전략대로 해가지고. 야.
이거 못 끊지.
대가, 대가리 햄버거 올렸어.
저거는 또 어디서 준비한 거야?
버거 있나 또 하겠네. 버거 있나.
아.
아, 너무 오랜만에 보기
저거 햄버거 또 어떻게 준비했어?
그 미디어 데이 때부터 갖고 왔더라고요.
아, 진짜? 와.
아, 진짜.
캐릭터 잘 잡았네.
와.
귀여워. 또 스승 거 따라하네.
하여튼 제자라서 못 쓰게 할 수도 없고 존나 어렵네. 아, 애, 애 임신했다 하더라고.
아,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버거 있나?
아, 제자는 결혼해서 애도 낳고 스승은 씨발 아직 혼잔데.
누가 누구를 가르치냐?
이제는 스승과 제자가 바뀌어야 될 것 같다.
네가 제자다.
내가 제자다 이제 인생 제자. 웃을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
조용히 해라 새끼야. 왜 나까지 또 시작하는데?
야차 형님? 어? 너는 씨발 줏대도 없이 왜 동갑한테 형님이라는 거야?
아, 형님이란 게 이제 형님 생각하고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아, 또 이제 옆에 있으니까.
뭐 하네요.
한국식 사회생활 아니겠습니까?
잘 배웠다. 선생님이 잘 가르쳤네.
아니 그냥 궁금해요 형님이. 어떻게 풀어나갈지 궁금해.
진짜 진짜
이노랑 비슷한 것 같아 이미지가.
아, 그러게요.
어, 내가 그 뭐야 블랙컴뱃 나오면서 보면서도 아 이노 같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
비슷해 느낌.
어.
와, 이번 옷이 더 재질이 좋아진 것 같아.
바뀌었, 바뀌었답니다. 어, 옷이.
아픈데 허리. 그건 뭐 알고 있는 내용이고, 허리 말고 자 다른 데는 다른 데는 전혀 없고, 뭐 골절 있다거나 알러지 있다거나 뭐 타박상이 심하다거나 우리가 아, 미리 알고 있어야 되는 정보라거나 뭐 컨택트 렌즈도 안 꼈고, 그죠?
없어요.
저기 혈액형 어떻게 되죠?
오형이.
알에이치?
그거까지 모르겠네요.
오케이.
<laughs>
O형이요. 오케이, 파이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수고하십시오.
네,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육수라이브 <laughs> 시청, 시청자분들, 캡틴 코리아 목보정 정한국입니다.
승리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어, 오늘 전략은 어떻게 되셨었나요, 원래?
일단은 집착을 조금 버리고 엠엠에이스럽게 하자가 그냥 전체적인 주된 거고, 세세한 거는 좀 말씀 못 드리고, 예, 약간 그게 주된 내용이었습니다.
아, 슬로스 선수가 키도 크고 힘도 세다고 들었었는데 그 슬로스 선수를 상대로 케이오까지 내셨어요.
네네. 음, 네네.
그 시합할 때 좀 어떠셨나요?
어, 솔직히 강한 상대들은 너무 더 많나 봐가지고 뭐 묵직하거나 아니면 데미지가 있다거나 전혀 그런 거 없었습니다. 그냥 만나보고 그냥 글러브 터치하고, 손발 큰 선수들은 엄청 많아요. 손발 그 사, 그 슬로 선수가 손발이 엄청 크긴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보다 큰 사람들도 더 많이 만나봤고 훈련도 같이 많이 해보고, 인호 형이 더 클걸요? <laughs> 차인호 관장님이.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아무렇지도 않았습니다. 그런 거에 대해서는. 네, 어차피 라이트급에서 뛰면은 다 슬로스 선수만 하거든요. 그러니까 다 키가 백팔십 넘고 다 묵직하고 다 해가지고 뭐 아무렇지도 않았습니다. 저희 팀원들이 더 무서워요. <laughs> 오히려.
그리고 끝나고 머큐리 선수를 콜 아웃 하셨어요.
아, 네네네.
이유가 있을까요?
원래 브라질 선수들하고 좀 하고 싶다는 마인드가 있었거든요. 제가 또 캡틴 코리아잖아요. 캡틴 코리아인데 이 캡, 이 침공을 제가 막아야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머큐리 선수 그 전에 시합을 봤었거든요. 저는 영어센신 선수하고 머큐리 선수 시합을 했었을 때, 어, 그냥 조금 그래도 재밌게는 싸우겠지 약간 이랬는데 재미도 없었어요. 솔직히. 맞죠? 봤죠? <laughs> 재미도 없었어가지고 이거 제가 한번 혼내주려고 <laughs> 한번 그렇게 이야기해봤습니다.
네, 그리고 와이프분 임신하셨다는데 혹시 한 말씀 하실 수 있나요?
아, 임신한 지는 좀 오래 됐거든요. 이게 음, 막 사람들한테 안 알렸어요. 이 초기 때 한번 유산을 한번 겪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막 떠들고 다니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안 떠들고 있다가 이제는 거의 이제 확정적이고 이제, 이제 한 삼 개월? 이 개월 정도, 아, 삼 개월 정도 남은 시점에서 있다 보니까 이제 출산이 곧 바로 앞이거든요. 백 일도 이제 한 구십 며칠 정도 남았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했고 조금 제가 아, 아빠가 됐다는, 된다는 게 좀 신기합니다. 경험 자체가. 그래가지고 조금 그런 거에 감정이 벅차올라서 이야기한 겁니다. <laughs> 예.
마지막으로 혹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어, 이번 경기는 아니고 저번 경기는 좀 실망시키는 모습 보여드렸잖아요. 제가 늘 뭐 싸우면서 큰 거를 막 노리잖아요, 사람들이. 뭐 이번에도 뭐 기범이 형 호위무사 이런 발언했다가 욕 좀 먹고 하던데 저도 호위무사로는 안 끝내요. 호위무사로는. 근데 같은 팀원들끼리 싸우는 건 솔직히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당연히 챔피언이 되면 좋겠죠. 당연히 챔피언이 되면. 근데 저는 그런 거보다도 어, 여러 강한 상대들과 장을 거리면서 싸우면서 뭐 기범이 형이 계속 챔피언을 유지하고 있으면은 진짜 웰터급도 갈 수도 있고 페더급은 좀 불가능할 것 같고 <laughs> 저는 페더급은 못 갈 것 같고, 아니 진짜 <laughs> 아, 아, 성혁이가 챔피언 되니까 또 그런 것도 있고, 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뭐 웰터급도 진짜 생각하고 있어요. 웰터급도.
근데 오늘 만약 호객님이 된다면?
아, 원식이 형은 팀매드가 아니잖아요. <laughs> 왜냐면은 팀매드 외에는 다 적입니다. 제 기준에서는, 제 기준에서는 저는 팀원들을 다 사랑하기 때문에 막 진짜 막 뭐, 마음에 안 드는 선수들도 있고 모난 사람들도 있긴 하지만은 이 양성훈 감독님이라는 그 한 사람의 이제 주체로 이제 그 팀을 운영해 가는 거잖아요. 그 감독님이라는 사람이 중심이 너무 잘 잡혀 있어서 저는 감독님의 뜻을 거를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뭐 웰터급을 가든지 아니면 다른 선수들도 장을 겨룰 수 있는 선수들은 많다고 생각합니다. 뭐 기범이 형이 뺏기면은 저 또 찾아볼 수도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너무 그런 거에 대해서는 팀원들끼리 싸우면서 집착은 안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 또 욕먹을 거예요. <laughs> 아무튼 네, 캡틴 코리아 정한국 먹보죠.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캡틴 코리아인데 어, 브라질 선수랑 그 다음에 붙지 않아야겠습니까? 머큐리! 버거, 버거 있나? 머큐리 버거 있나?
보고 있나야? 버, 버거 있나야?
버거, 버거 있나?
<laughs> 아까 원식이 형도 얘기하던데, 아 얘 버거 버거 있나 하는 거 아니야? 막 이러면서. <laughs>
제자라 뭐라 할 수도 없고.
그래서 다시 그러면 마무리 진 걸로 하겠습니다.
조금만 살짝만 좀 잘라주세요. 살짝.
여기요? 그러니까 여기 부분인가 아니면 여기가 여기가요?
여기가 쫄 쪼여. 네. 좀 쪼여.
그러니까 여기가 조인다시는 거죠? 여기가.
네네네.
여기 여기. 그다음에 이렇게 잡아보시고 이렇게 잡아보시고 이렇게 잡아보시고 그다음에 이렇게 어떠세요? 힘이 들어가시나요? 네. 그러면 그리고 사진 먼저 찍고
뭐 맞았어?
와우.
그런 거? 아니 그냥. 바닥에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렇게.